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다시 한번 주님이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새희망교회 청소년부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비록 함께 모이지 못하고 영상으로 비대면으로 예배하지만 마음과 정성을 다한 우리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은혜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특별히 한 가지 기도하는 것은 오랜 시간 우리 예배가 현장 예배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비대면 예배로 지치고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특별히 그러한 때에 하나님께 구하오니 우리 청소년부에 더욱더 큰 은혜 주시옵시고 은혜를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모든 코로나의 위기의 때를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루빨리 우리의 모임이 이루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코로나가 안정되고 잠잠해지고 이 모든 상황들이 끝나서 마음껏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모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듣고 함께 아멘하는 시간을 통해서 특별한 은혜를 공급해 주시옵시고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소망과 새 힘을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찬양합니다. 기도합니다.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벨, 믿음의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최초의 인류인 아담과 하와. 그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에덴 동산에서 모든 것을 누리며 하나님 말씀을 따라 모든 것을 다스리며 평화롭게 살고 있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의 모든 열매는 먹을 수 있었지만 하나님과의 언약에 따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과의 언약을 열심히 지켜나갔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열심은 뱀에 의해서 한순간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뱀에 의해 하나님 말씀을 의심하게 되었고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는 죄의 유혹에 넘어져 선악과를 먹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린 최초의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최초의 죄인인 아담과 하와를 심판하셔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죄로 유혹한 뱀에게는 물붓듯이 저주와 심판을 쏟아 부으셨지만 반대로 아담과 하와에게는 심판이 아닌 구속의 언약, 첫 복음을 은혜로 선물해 주셨습니다.
비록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을 떠나 세상에서 살게 되었지만 그들은 죄인을 향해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첫 복음으로 선물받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린 최초의 죄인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첫 복음으로 선물받은 아담과 하와, 그들은 이후 가인과 아벨 셋을 낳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가운데 가인과 아벨에 대한 것으로 하나님께 드린 그들의 제사에 관한 내용입니다. 먼저 가인은 얻었다 라는 뜻으로 그는 아담의 장남으로 농부였습니다. 그리고 아벨은 허무하다 라는 뜻으로 그는 아담의 차남이자 가인의 동생이었고 양을 치는 자였습니다. 그들은 농부와 양 치는 자로 하나님 앞에서 성장하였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지난 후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먼저 농부였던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양치는 자였던 아벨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제사에 모두 응답해 주시지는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아벨의 제사에만 응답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 시간 아벨, 믿음의 예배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던 아벨의 제사, 그의 믿음의 예배처럼 하나님을 바로 예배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제사하는 가인과 아벨, 하지만 그들의 제사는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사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아멘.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사는 응답하지 않으셨고 오직 아벨의 제사에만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땅의 소산이었던 쌀과 보리와 같은 곡식보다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이 귀하고 가치 있어서 아벨의 제사에만 응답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짐승을 잡아 드리는 제사만 아니라 곡물로 드리는 제사도 지정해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가인과 아벨의 제물의 차이가 아니라 제물을 드리는 그들의 중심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먼저 가인의 제사를 보면 제물을 드리는 그의 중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제사에 대한 기록은 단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아벨은 제물을 드리는 그의 중심이 최선을 다한 것임을 보여줍니다. 그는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최선을 다해 제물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직 아벨의 제사에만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제물의 차이가 아니라 그 제물을 드리는 자의 중심을 헤아리십니다. 어쩌면 가인은 하나님께 제사하는 겉모양에만 치우쳐 아무런 구별함 없이 하나님께 대한 감사도 없는 형식뿐인 제사를 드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그저 손에 잡히는 대로 추수한 곡식을 쌓아 하나님께 드렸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가인의 제사에는 응답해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이와 반대로 아벨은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구별하여 준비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양의 첫 새끼를 구별하였고 또한 수고로이 준비한 그 기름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렇게 아벨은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벨의 제사에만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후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창세기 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아멘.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시자 그는 몹시 화를 내며 안색마저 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에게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라며 그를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인의 제사를 드린 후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분노하는 가인을 향해 선을 행함으로 죄를 다스릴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가인은 선을 행하지도 죄를 다스리지도 못한 채 그는 결국 자신의 동생 아벨을 질투하여 죽인 최초의 살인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아벨은 가인에 의해 허무하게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허무했을 그의 삶을 통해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믿음으로 끝까지 살아낸 아벨, 믿음의 예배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새희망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위해 최선을 다해 구별하여 준비한 아벨의 충심을 보셨고 오직 아벨의 제사에만 응답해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제사 드린 후 그 이후의 삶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가인은 하나님께 제사 드린 후 분을 내며 아벨을 시기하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선을 행함으로 죄를 다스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그는 결국 죄에 넘어져 동생 아벨을 죽인 최초의 살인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아벨은 너무나 허무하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벨의 삶을 통해 믿음의 예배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최선을 다해 구별하여 준비한 마음으로 정성껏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예배한 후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살아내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예배가 코로나로 인해 현장 예배가 멈추고 가정 예배 영상과 줌 예배로 비대면으로 드리게 되었지만 최선을 다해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낸 아벨을 기억하며 그렇게 최선을 다하는 마음, 구별하는 중심, 정성껏 준비하는 예배와 예배 이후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새희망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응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